Hi, I'm Doctor Vasan, the city's doctor. It's that time of year again for your annual flu shot. And with COVID nineteen still around, it's just as important to stay up to date with your COVID nineteen vaccinations. COVID nineteen and the flu have similar symptoms like fatigue, body aches, headache, sore throat, congestion, and runny nose, and both can make you severely ill. So if you have symptoms, it's important to get tested for COVID nineteen and flu to know what to do next. The new, stronger COVID nineteen booster and the annual flu vaccine are available at doctors' offices, pharmacies, and vaccination sites across the city. So why not save yourself some time and get both shots together? It's safe and effective. I did it, and I'm glad I did. The time to get your COVID nineteen booster and flu shot is now. For more information on flu, visit N Y C dot gov slash health slash flu, and for more information on the COVID nineteen vaccine, visit N Y C dot gov slash COVID vaccine.
재닛 옐런 연방재무장관이 한국 등 외국산 전기차에 대한 보조금 제외로 논란을 빚고 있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법대로 시행하겠다고 밝혀 한국 측 개정 기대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옐런 재무장관은 어제 인플레이션 감축법과 관련한 한국과 유럽의 우려를 많이 들었고 이를 고려할 것이지만 우리는 법대로 시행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옐런 재무장관은 현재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른 시행 규정을 만드는 초기 단계며 한국과 유럽 측의 우려를 법 규정 내에서 해소할 수 있는지 검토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옐런 장관의 이 같은 발언은 현행법 내에서 시행 규정을 제정할 것이라는 극히 원론적인 답변으로 한국과 유럽의 우려를 적극적으로 반영하기보다는 법을 우선시할 것이라는 취지로 해석됩니다. 한국의 미래에셋그룹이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의 트위터 인수에 투자자로 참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정통한 소식통을 이용해 미래에셋그룹이 머스크의 사백사십억 달러 트위터 인수자금 조달을 돕기 위해 한화로 약 삼천억 규모의 투자를 계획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통은 머스크가 법원 명령에 따라 오는 이십팔 일까지 트위터 인수를 완료해야 하며 미래에셋도 마감 시간 전에 삼천억 원 투자를 마무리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미래에셋은 펀드를 조성해 트위터 인수에 참여할 것으로 알려졌으나 사백사십억 달러에 달하는 인수자금이 실제 가치보다 지나치게 과도하다는 지적이 많아 수익을 낼지는 미지수입니다. 새 스타디움 건설에 뉴욕주 예산 팔억 오천만 달러 지원을 받아 특혜 의혹이 제기됐던 버팔로 빌스 구단주가 일 년 만에 재산이 십억 달러나 급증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포브스지가 발표한 미국 내 사백 대 부호 명단에 따르면 버팔로 빌스의 구단주 테리 페굴라는 재산이 육십칠억 달러로 미국 내 부호 백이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페굴라는 지난해 재산이 오십칠억 달러에서 일 년 만에 십억 달러, 십칠 점 오 퍼센트 급증하면서 부호 순위가 단번에 육십 위나 상승했습니다.
테솔라이프가 베이사이드 더글라스톤에 새롭게 등장합니다. 테소라이프는 이천십칠 년에 설립됐으며 일본의 메이크업, 스킨케어, 잡화, 스낵 등을 판매하고 이 밖에도 오천 개 이상의 제품을 취급하는 매장입니다. 퀸즈에 본사를 두고 있는 테솔라이프는 맨해튼, 브루클린에 걸쳐 여덟 개의 점포를 가지고 있으며 최근에는 텍사스에도 매장을 오픈했습니다. 테소라이프는 이번 베이사이드 매장 외에도 다섯 개의 매장을 더 추가 확장할 예정입니다. 현대차그룹은 오늘 미국 조지아주 브라이언 카운티에서 전기차 전용 신공장 현대자동차그룹 메타플랜트 아메리카 기공식을 열었다고 밝혔습니다. 정의선 회장은 이날 기공식에서 인류를 위한 진보라는 현대차그룹의 비전을 실행하기 위한 최적의 장소, 최적의 파트너를 드디어 찾게 됐다며 조지아와 현대차그룹은 신공장 메타플랜트 아메리카를 전 세계가 선망하는 최고 수준의 전기차 생산시설로 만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대차그룹은 내년 상반기 건설에 착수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부터 현지에서 전기차 생산을 시작할 예정이며 연간 전기차 삼십만 대 양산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